안녕하세요. 국제테이핑의 성팀장입니다. 여러분들한테 가동범위 조절 테이핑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 오늘 사용할 테이프는 요 스포츠 테이프 중에 하드 타입 테이프를 사용할 거예요. 물론 다른 테이프를 사용해도 상관은 없지만 조금 강력한 테이프를 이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제가 하려는 거는 가동범위 조절이라고 하면 관절 가동범위를 좀 제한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보조해주는 역할로 움직임을 도와줄 수 있는데, 제가 오늘 알려드릴 테이프는 움직임을 보조해주는 역할로 움직임이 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테이핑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오늘 할 부위는 발목, 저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부위죠. 발목 테이핑에 대해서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자, 시작할 텐데 보통 이런 두 가지 종류의 제품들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가이드라인이 있는, 가운데 선이 있는 걸 사용을 할게요. 만약에 없는 것도 똑같이 붙이시는 건 문제가 없습니다. 자, 먼저 시작할 때 테이프를 좀 가볍게 좀 늘려 놓으시고, 늘려 놓은 상태에서 잠시 여기 놔둘게요. 여기서 가이드가 있는 이 절반 충분히 잘라줍니다. 이렇게 충분히 잘랐으면 이 부위가 뒤꿈치 쪽에 갈 수 있도록 테이프를 이제 가볍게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런 식으로. 이 상태에서 그냥 붙이는 게 아니라 발목을 이렇게 내린 상태에서 그대로 종아리까지 붙여주는데, 사실 위에까지 저보다 더 길게 붙여줘도 상관은 없어요. 본인이 좀 더 강하게 하기 위해서 더 위까지 붙여줘도 상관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물론 키네시오를 이용해도 되는데, 키네시오는 이게 탄력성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피부가 좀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런 것 때문에 좀 강한 테이프를 이용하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발목을 내리는 동작을 도와주는 테이프 방법이에요. 이번 테이프는 발목을 올려주는 움직임에 대한 테이프인데, 여기 발등 위쪽에 테이프를 붙여주시고 충분한 위치에서 한번 또 잘라줍니다. 잘라준 상태에서 발목을 살짝 들어주고 정강이에 충분히 붙여주고, 이 상태에서 충분히 붙여놓고 접착시켜줍니다. 이렇게 하면 발목을 올리는 걸 보조를 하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팔자로 하나 감아둘 텐데, 이게 피겨에이트 테이프로 발목 위쪽에서 이런 식으로 팔자로 감아주고 마무리로 위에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방금까지 가동범위 조절 테이핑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만약에 발목을 내리고 싶은 거에 중점을 둔다면 아까 알려드렸다시피 발 뒤쪽에 아킬레스건 쪽에만 해주시면 되고, 올리는 걸 좀 더 보조해주고 싶다고 하면 앞쪽에 테이프를 해주시고 마지막에 마무리로 피겨 에잇만 하나 감아주시면 됩니다. 언제든 항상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 주시고, 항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국제테이핑의 성팀장이었습니다.